이십구 번은 나왔던 건데 새로 들어간 게 이거예요. 병리. 병리가 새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병리, 손상, 장애, 핸디캡. 우리 임상심리학에서 요거 배우죠. 손상, 장애, 핸디캡. 요거 세 가지는 나왔어요. 필답형으로. 근데 병리가 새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사 점 배점을 했고요. 자, 병리는 그대로 개념이요. 병의 원인이나 발생이나 경과 따위 또는 따위는 등이라고 하는데요. 경과 등에 관한 이론을 말합니다. 자, 병의 원인, 그 다음에요. 병의 발생, 그 다음에요. 병의 경과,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이론이요. 그게 바로 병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새로 들어간 거라 꼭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손상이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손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애를 입고, 그 다음에 핸디캡. 핸디캡은 대가 우리가 사회적 분리라고 해석을 해요. 핸디캡을 우리가 사회적 분리, 분리라고 해석을 합니다. 지금 이게 영어잖아요, 핸디캡이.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핸디캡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손상, 장애, 손상, 장애, 핸디캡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손상은 같이 읽어요. 시작. 심리적, 생리적, 해부학적 구조 또는 기능의 이상이 abnormal이에요. 자, 이상이 있는 상태로 끊어요. 환각이나 망상이나 우울 등의 경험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뭐 사례까지 쓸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어디까지 쓰면 되겠어요? 심리적부터 상태이다 여기까지 쓰면 되죠. 개념만 쓰면 되니까. 자, 해볼까요? 시작. 손상은 심리적, 생리적, 해부학적 구조 또는 기능, 기능에 이상이 있는 상태이다. 장애 들어갑니다. 자, 손상이 이제 일 차, 일 차. 이게 일 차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차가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삼 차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연상하시면 쉬워요. 자, 장애는 자, 손상으로 인해 바로 나오죠. 정상적인 행동을 수행할 능력이 제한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핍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갑니다. 시작. 장애는 손상으로 인해 정상적인 행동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제한 또는 결핍된 상태를 말합니다. 손, 이 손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능의 이상이 있는 거고, 장애라고 하는 것은 능력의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기능, 기능이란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가 되는 거고, 여기서 능력이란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핸디캡 들어갈게요. 핸디캡은 삼 차니까 손상과 장애로 인해 이렇게 나와요. 손상과 장애로 인해 정상적인 역할의 동그라미, 역할 수행의 제한 또는 장애가 발생함으로써, 자, 여기요, 불이익을 경험한 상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회적 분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불이익이란 단어, 학교를 다니지 못하거나 취업을 하지 못하거나 이런 거예요. 따라서 이것은 핸디캡은 사회적인 차원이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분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핸디캡 들어갑니다. 시작. 핸디캡은 손상이나 장애로 인해 정상적인 역할 수행에 제한 또는 장애가 발생함으로써 불이익을 경험하는 상태이다. 여기까지 가면 돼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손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능적인 문제고, 그 다음에 장애라고 하는 것은 능력의 문제고, 그 다음에 사회, 어, 핸디캡이라고 하는 사회적 분리는 사회적인 역할 차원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회적인 역할 차원이라 볼 수 있어요. 자, 손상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으로 손상됐다, 생리적으로 손상됐다, 해부학적 구조나 기능에 손상이 있다. 그래서 손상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손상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행동을 수행할 능력이 부족하면은 장애라 하는 거고, disability. 그 다음에 이 사회적인 역할을 잘못하는 거, 즉 손상이나 장애로 인해서 사회적 역할 수행에 제한이 있거나 장애가 있다. 그래서 사회적인 불이익을 당한다면 이것은 사회적 불이인, 사회적 불이인 핸디캡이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자, 이렇게 연상해서 쓰시면 돼요. 우리 시험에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시험에는 병리가 들어갔어요. 병리. 병리는 병의 원인이나 병의 발생이나 병의 경과에 대한 예, 이론이 바로 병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해결해 드렸습니다.